대선이 단 10일 남은 5월 23일 보수 진영이 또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핵심은 단일화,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김문수와 이준석 사이의 보수 단일화 논의가 결국 정면 충돌로 이어졌습니다. 이준석 전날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일화는 없다. 국민의힘의 제안은 모욕적이고 정치공학으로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다. 단일화는커녕 내 갈 길 간다 선언입니다. 국민의힘은 패닉입니다. 김문수 캠프는 자강론을 꺼내들었고 일부 친윤계는 이준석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당권을 거래하려는 세력이 있다면 내부 저격에 나섰고 친윤계는 당권 노리는 건 한동훈 본인 아니냐며 맞불을 놨습니다. 이쯤 되면 단일화가 아니라 내부 분열 선언 아닐까요? 민주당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조승래 선대위 공보단장은 당대표직을 미끼로 이준석을 매수했다며 김문수 캠프와 친윤계 인사를 공직선거법상 후보 매수죄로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쪽에선 후보 단일화 실패, 다른 쪽에선 매수 의혹 고발. 지금 이건 보수 단일화가 아니라 내전입니다. 과연 보수 진영 이대로 쪼개질까요? 아니면 막판에 기적의 극적 합의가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매일 저녁 정치 이슈 정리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